근원별 한자 바르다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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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르다정. 正しいせ、正しいせ、正しいせ。 단정하다정, 단정하다정, 단정하다정. 세, 세, 세. 치다정, 치다정, 치다정. 세, 세, 세. 곧다정, 곧다정, 곧다정. 마사세, 마사세, 마사세. 빛나다정, 빛나다정, 빛나다정. 세, 세, 세. 정사정, 정사정, 정사정. 祭りごとせ、祭りごとせ、祭りごとせ。징정, 징정, 징정. 金、小、金、小、金、小。 가지런하다 정, 가지런하다 정, 가지런하다 정. 整えるせ、整えるせ、整えるせ。 얼다시, 얼다시, 얼다시. 즈, 즈, 즈. 증세증, 증세증, 증세증. 쇼, 쇼, 쇼.